파도 소리, 오늘 장소를 이쪽으로 정한 액운을 씻어내는 소리입니다. 씻어내는 소리. 지금 양옆, 그 다음에 저 뒤쪽에서 막 난리입니다. 난리.
삶의 에너지 업그레이드, 명당의 길 위에서 우리가 만드는 good life, 풍사 티비.
천하장군은 이하장군님 아니시고 저 천상천하 짝수 대장군님 아니시며 팔공산 대천봉 엎어지고 나오시고 저 대장군 신랑이 하일 받으시고 사회용심에 놓으시고 저 용마장군은 욕장군이 하일 받아서 그렇죠. 오늘같이도 좋은 날에 저 상작들을 건너타고 열산년에 무도 들고 따르던 모든 대군 액사를 걷어놓고 배짝들을 눌러 타면서 다가오는 병원에 달달이 일 년이나 열두 달 삼백하고는 육십 날 하루같이 내가 재수지 공도를 이뤄줄 테니 수진 걱정 말고 오늘 잘 왔다. 그래.
네, 저는 실시간 끝내고 어, 지금 옆에서는 지금 굿하고 있고, 잠깐 문무왕릉, 예, 지금 분위기가 어떤가 바닷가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어, 아까 실시간 할 때 막 여기가 다 굿당입니다. 굿당. 또 지금 평상에 다 굿한다고 이렇게 다 있고, 백사장에도, 예, 아까 우리가 텐트 친 것처럼 <laughs> 이렇게, 예, 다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예, 어, 초를 지금 다 그냥 이렇게 굿당으로 다 돼 있고, 다행히 밤에 어, 문무왕릉이 잘 보이게 어, 저렇게 조명을 좀 켜가지고, 예, 예, 그나마 좀 다행인 것 같습니다. 어, 일단 바깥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지금 시간이 새벽 여섯 시 이십육 분. 지금 차들이 <laughs> 이게 지금 새벽인데 지금 바닷가 가는 차들이 이렇게 지금 밀려가지고, 어? 아, 우리만, 우리만 그런 게 아니라 참 대단한 사람들. 지금 문무대왕 입구에 지금 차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차를 대고 지금 우리는 걸어가고 있습니다. 걸어가는데 여기서도 아까 일 킬로미터 정도 남았는데, 어, 사람들도 지금 걸어가고 있고 저쪽에서 좌회전 해가지고 바닷가 쪽으로 가는데 이 시간이 지금 도로 마비입니다. 마비. 문무왕 내년에 오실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 꾹 나누, 또 꾹 나누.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이고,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예, 건강하십시오. <laughs> 떡국. 아니, 떡국. 잠깐만요. 아직 해는 지금 한 십 분 정도 있으면 해가 뜰 것 같습니다.
One, two, thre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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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Uh, uh, take it up, take it up, yeah. 시린 바닷바람 기분 좋게 뺨을 스치면 함께 서 있는 이들의 미소가 깨어나네. 저 어둠 너머 찬란한 내일이 있기에
오. <laughs>
하늘 맺혔던 가슴 속 머물대 철썩이는 파도에 깨끗이 씻겨가고 새롭게 채워질 눈부신
야.
동해의 푸른 물결 위로 피어나네. 두 손 모아쥔 따스한 온기 속에 내일을 꿈꾸는 우리들의 굳은 믿음, 용이 되어 지키겠다던 대왕의 기백이 오늘 우리 가슴 속에 불꽃으로 타오르네. 웅장한 옥해 솟아라 기적처럼 타오르는 태양아 밝혀라. 눈부시게 펼쳐질 우리 길을 바다는 비에 젖지 않는 법이니 우리도 거친 풍파 위로 당당히 서리라. 저기 붉게 터지는 병오년의 숨결로 당신의 모든 꿈이 찬란하게 피어나리라. 어둠이 걷히고 세상이 환해질 때 서로의 눈 속에 담긴 빛나는 희망들, 혼자라 느꼈던 고단한 시간도 결국 오늘 향한 힘찬 도약이었음을. 어제의 슬픔은 거품되어 날아가고 오늘의 영광이 파도 타고 밀려오네. 달려라 달려라 병오년의 붉은 말아 비상하라 비상하라. 당신의 위대한 운명아 병오년의 첫날 문무의 바다에서 달려라 달려라 병오년의 붉은 말아 비상하라 비상하라. 함께 비상하자. Yeah, yeah. Uh, uh, oh. Yeah, yeah.
네, 드디어 이천이십육 년의 첫 태양이 그 웅장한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야, 문무왕릉 그 배경으로 해가 떠오르니까 어, 저는 이게 이 장면을 처음 봤는데 어, 정말 감동적입니다. 그리고 이십육 년 병오년은 천간과 지지가 모두 불로 이루어진 적마, 그러니까 붉은 말, 태양 아래 거침없이 달리는 붉은 말을 상징하는 해가 됩니다. 어, 기운이 한 방향으로 쏠려서 매우 강력하고 거침이 없음을 뜻하기도 합니다. 어, 그리고 불은 또 어둠을 밝히고 병오년에는 또 숨겨져 있는 진실이나 비밀이 명확하게 드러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사회적으로는 어, 뭐 가려져 있던 부정부패나 사회적 갈등이 수면 위로 올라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는 자신의 능력이나 과오가 어, 세상에 알려지는 그런 시기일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정직, 예, 정직이 제일 큰 무기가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병오년은 어, 변화의 속도가 매우 빠르기 때문에 머뭇거리기보다는 과감하게 실행에 옮기는 기운이 강하고, 또 정체되어 있던 일들이 급물살을 타고 해결되기도 합니다. 반대로 이제 생각하면은 너무 성급한 결정으로 인해서 어, 시행착오를 겪을 수 있으므로 속도 조절이 필수인 해가 되겠죠.
어, 근데 이제 반대적으로 생각하면은 불의 기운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물의 기운이 부족해지기도 쉽습니다. 감정이 격해지거나 화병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마음을 다스리는 수양과 어, 적절한 휴식, 명상 이런 게 좀 필요한 계절일 것 같습니다. 풍수적으로 얘기하면은 수기, 그러니까 물기운을 보충하는 인테리어나 물가 주변에 또 개운여행을 가는 것도 굉장히 좋게 작용할 수가 있겠죠. 어쨌든 이천이십육 년의 주인공은 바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이십니다. 어, 저 떠오르는 강력한 양의 기운을 온몸으로 받아들이시고 문무대왕의 수호 아래 어, 여러분의 가정에 평안과 승리만이 가득하기를 어, 이곳 현장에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나를 버리고.